안녕하세요. 책데이트 시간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책은 눈물이 나더라도 인생 앞에 무릎 꿇지 마라 라는 책입니다. 스샤오옌 지음, 양성희 옮김, 다연에서 나온 책입니다. 이 책은 일상에서 접할 수 있는 상황과 친숙한 이야기를 통해 처세 철학과 인생의 지혜를 배울 수 있는 책입니다. 처세술과 인생의 지혜를 활용하여 경제적인 부를 쌓고 행복한 인생을 갖고 갈 수 있도록 바른 길과 방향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어려운 일들 속에서도 마음을 다잡을 수 있도록 좋은 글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인생의 방향을 결정할 규칙을 세워야 합니다. 살면서 다른 사람을 모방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맹목적으로 다른 사람과 똑같아지려는 행동은 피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자아와 개성을 잃고 다른 누군가의 복제품이 되어 영원히 그 사람의 그늘 아래서 살아야 합니다. 자신 있고 당당하게 진정한 자아를 실현하여 이 세상에 자신만의 발자취를 남겨야 합니다. 또한 언제나 현명하고 지혜로운 선택을 해야 합니다. 포기는 곧 선택입니다. 또한 포기는 지혜이기도 합니다. 정확히 포기할 줄 아는 것이 성공적인 선택이라고 하는데요. 우리는 먼저 포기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자신에게 맞지 않는 일은 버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선택하는 법을 배워 자신이 가장 좋아하는, 잘할 수 있는 일을 선택하면 됩니다. 정확하게 포기하고 선택할 수 있는 사람만이 성공할 수 있습니다. 성공하려면 이유와 핑계를 던져버려야 합니다. 그러나 라는 핑계 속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사람처럼 불쌍한 사람도 없습니다. 이 상황은 모두 자기 스스로 만든 것입니다. 그러나가 만들어낸 모든 핑계와 이유를 던져버려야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과소평가하지 말아야 합니다. 모든 사람은 이 세상에 유일무이한 존재입니다. 모든 사람은 이 세상에 존재해야 할 이유가 있습니다. 자신을 과소평가하지 말고 이 세상에 둘도 없는 소중한 존재라고 생각해야 합니다.
끊임없이 자신을 발전시켜야 합니다. 사람은 죽을 때까지 배워야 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오늘 하루 발전하지 않으면 오늘 하루만큼 퇴보합니다. 위대한 인물들은 끊임없이 노력하고 적극적으로 도전하여 오늘날의 성공을 일구었습니다. 발전하려는 의지가 없고 현재 상황에 만족하는 사람은 도태될 수밖에 없습니다. 매일매일 끊임없이 자신을 발전시켜야 합니다. 기회가 왔을 때는 확실히 잡아야 합니다. 인생의 성패는 기회를 잡느냐 놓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기회가 왔을 때 확실히 잡으면 운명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그러나 기회를 알아보지 못하고 그냥 지나가 버리게 만들면 인생은 늘 그 자리에 머물러 있을 것입니다. 기회를 꼭 붙잡아야 합니다. 지나간 기회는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 또한 우리는 불평하지 말고 운명을 바꾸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자신의 운명을 탓하기만 하고 운명을 바꾸기 위해 노력하지 않는 사람은 가장 먼저 자신의 무능함을 탓해야 합니다. 운명을 바꾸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실천하고 노력해야 합니다. 게으름은 자기 부정에서 시작됩니다. 게으른 사람은 스스로 어떤 노력이나 도전도 하지 않고 인생을 의미 없이 흘려보냅니다. 그러나 성공한 사람은 게으름이 인생을 낭비하도록 내버려 두지 않고 끊임없이 자신을 각성시킵니다. 성공은 부지런하고 성실한 사람만이 누릴 수 있습니다. 이 짧은 인생 안에서 게으름은 자살 행위와 다를 바 없습니다. 무엇보다도 끈기를 가지고 도전해야 합니다. 겉으로 보이는 실력만으로 한 사람의 능력이나 성공 여부를 판단할 수는 없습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비웃음을 사더라도 끈기를 가지고 도전하면 반드시 자신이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링컨은 수많은 좌절을 겪었지만 결국 대통령에 당선되었습니다. 그가 성공하기까지 그 많은 시련을 이겨낼 수 있었던 것은 스스로 정해놓은 목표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항상 웃는 얼굴로 인생을 대해야 합니다. 웃는 얼굴로 인생을 맞이하는 사람은 항상 근심 걱정을 멀리할 수 있습니다. 자신감 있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으며 스스로 즐거움을 찾을 수 있고 그 즐거움을 완전히 자기 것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성공하려면 과감히 목표를 향해 돌진해야 합니다. 멈추지 말고 한 가지 목표에 매진해야 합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에 처해 있든 어떻게 성공하고 싶든 절대 주저하거나 머뭇거리지 말아야 합니다. 이것은 성공으로 가는 첫 번째 과제입니다. 그리고 백 퍼센트 실행해야 합니다. 계획 없는 목표는 한낱 꿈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사람은 반드시 이상을 꿈꾸어야 하지만 절대 상상 속에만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상상에 갇힌 사람은 영원히 제자리만 맴돌 뿐 성공에 가까이 가지 못합니다. 타인과 비교하지 말아야 합니다. 속사정을 알지 못한 채 겉만 보고 타인의 삶을 부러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사람이라면 누구나 근심 걱정이 있게 마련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자신의 장점을 찾아내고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키우는 것입니다. 긍정적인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봐야 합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이 갖지 못한 것보다 훨씬 소중하다는 사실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또한 자신의 단점까지도 사랑하는 것은 어려운 일이지만 자신의 일부로 인정하고 받아들여서 조금씩 고쳐나가면 됩니다. 자신과 남을 비교하는 것으로 시간을 헛되이 보내지 말고 자신이 가진 것을 더욱 아끼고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이것이 곧 인생을 행복하게 가꾸는 비결입니다. 경험을 맹신하지 말아야 합니다. 한번 성공했다고 해서 다음에도 또 성공할 것이라는 생각은 버려야 합니다. 다른 사람의 성공을 본보기로 삼을 때는 반드시 지금 시기와 나의 상황에도 부합하는지를 정확히 분석해야 합니다. 시대가 변하고 상황이 변하면 우리의 생각과 태도도 변해야 합니다. 물론 과거의 경험을 참고할 필요는 있겠지만 좀 더 넓은 시야로 지금 상황을 정확히 판단해야 합니다. 과거의 경험에만 사로잡혀 융통성을 발휘하지 못하면 이를 그르칠 수 있습니다. 수시로 사고를 전환하고 새로운 시각으로 주변을 살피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과거의 경험에 얽매이지 않아야 실수를 줄이고 더 빨리 성공할 수 있습니다. 지난 경험 때문에 사고에 제한을 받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집착을 내려놓고 고집을 버려야 합니다. 사람은 자신만의 확실한 주관이 있어야 하지만 다른 사람의 의견도 받아들일 줄 알아야 합니다. 이 세상에 완벽한 사람은 없기 때문입니다. 지혜와 고집을 모두 갖춘 사람만이 자신의 목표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가능성을 충분히 고려하지 않고 자기 의견만 고집하거나 세상의 새로운 변화를 받아들이지 못하면 자기가 원하는 목표를 달성할 수 없습니다. 확실한 태도로 꿈을 취해야 합니다. 시련이나 좌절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자신의 잠재력을 믿어야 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의 이상을 실현시킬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꿈을 가진 사람만이 자신의 인생을 끊임없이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사소한 일로 고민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일상 속에서 늘 크고 작은 일에 부딪힙니다. 어쩌면 우리는 이런 일들 때문에 걱정하고 화를 낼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가 긍정적인 성격의 소유자라면 충분히 이런 스트레스를 날려버릴 수 있습니다. 이처럼 작은 고민들을 날려버리고 즐거움을 찾는 것은 가장 고단수의 처세 철학 중 하나입니다. 이성으로 분노를 제어할 줄 알아야 합니다. 작은 것을 참지 못하면 큰일을 그르친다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화가 날 때는 잠시만 참고 자신의 분노가 어떤 결과를 초래할 것인지 생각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자신의 심신을 상하게 하거나 물질적인 손해가 생길 수 있다면 감정을 조절해야 합니다. 우유부단한 성격을 잘라내야 합니다. 우유부단한 성격은 누구에게나 치명적인 약점이 됩니다. 가장 큰 문제는 끈기가 부족하다는 점인데요. 이렇게 우유부단하고 끈기가 부족한 사람은 자신감도 없고 판단 능력도 떨어집니다. 과감히 우유부단한 성격을 벗어던져야 강한 정신력을 기를 수 있습니다. 용기를 트레이닝 해야 합니다. 자기 안에 두려움이 없는 사람은 외부의 두려움도 스스로 없앨 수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 어느 누구도 하지 못했던 새로운 일에 도전할 수 있습니다. 용기란 두려움이 없는 게 아니라 두려움에 맞서 저항하고 정복하는 것입니다. 누구든 자신이 생각하는 대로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자신이 두려움을 극복하고 과감히 행동하고 주저하거나 나약한 모습을 보이지 않는다면 분명 성공에 한 걸음 가까이 다가선 것입니다.
나약함은 성공의 가장 큰 장애물 중 하나인데요. 나약함을 벗고 성공을 입어야 합니다. 성공하기 위해 갖추어야 할 기본 조건 중 하나가 바로 용기입니다. 나약하고 용기 없는 사람은 어떤 일도 제대로 할 수 없습니다. 사회적으로든 개인적으로든 성공한 인생을 살고 싶다면 먼저 나약함을 극복해야 합니다. 좌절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누구나 평탄한 인생은 없습니다. 누구나 살다 보면 별별 어려움과 좌절을 겪게 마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좌절에 부딪혔을 때 어떤 마음으로 어떻게 대처하느냐가 성공 여부를 좌우합니다. 좌절을 겪고 다시 일어나 도전하는 사람만이 성공할 수 있습니다. 긍정의 마인드로 반전해야 합니다. 이 세상에 완벽한 사람은 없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단점을 가지고 있는 동시에 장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문제는 자신의 장단점을 어떻게 이해하고 이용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단점만 보고 자포자기하는 사람은 영원히 자신의 한계를 극복할 수 없습니다. 물론 성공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최대한 장점을 살려 단점을 보완하면 단점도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이 곧 성공으로 가는 지름길이 됩니다. 쓸데없는 짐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스스로 감당할 수 없는 큰 부담을 느끼고 있다면 지금 지고 있는 짐을 과감히 버려야 합니다. 버려야 할 것은 버릴 줄 아는 것이 바로 삶의 지혜입니다. 더 많은 것을 포기하는 사람이 더 많은 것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인생의 무거운 짐을 내려놓아야 가볍고 즐거운 마음으로 전진할 수 있습니다. 실패를 성공의 발판으로 삼아야 합니다. 뛰어난 능력을 갖춘 사람도 위대한 업적을 이룬 사람도 실패를 경험해보지 않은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는 실패를 통해 다양한 경험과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런 경험과 교훈이 쌓여 우리는 더욱 성숙해지고 발전할 수 있습니다. 실패를 인정하지 않으면 영원히 발전할 수 없습니다. 실패와 좌절 앞에서 객관적 원인을 따지고 남을 원망하는 동안 우리는 또 다른 실패와 불행의 소용돌이에 빠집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두 번 다시 도전하지 못하는 것이 진정한 실패입니다.
인생의 불평불만을 제거해야 합니다. 걱정을 하나 줄이고 희망을 하나 늘려야 합니다. 불평을 하나 줄이고 용기를 더 키워야 합니다. 증오심을 줄이고 사랑을 키워야 합니다. 불평불만을 늘어놓고 남을 원망한다고 해서 달라지는 것은 없습니다. 복잡하고 어지러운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때로는 처참하고 때로는 분노할 수밖에 없는 좌절과 시련을 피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좌절과 시련은 절대 고통이 아니라 하느님의 선물입니다. 하느님은 우리가 더 가치 있는 인생을 살 수 있도록 우리를 훈련시키는 것입니다. 누구나 인생을 시작할 때는 아주 순수한 상태에서 시작합니다. 마치 다듬지 않은 옥처럼 거칠고 광택도 없습니다. 부지런히 갈고 닦아야만 깊고 은은한 광채를 낼 수 있습니다. 미소로 성공을 사로잡아야 합니다. 미소를 잃지 않으면 영원히 가난해지지 않습니다. 미소는 하늘이 준 소중한 선물입니다. 미소와 웃음은 성공을 만들어냅니다. 따라서 즐겁게 웃으며 일하는 사람은 반드시 자신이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미소와 웃음이 없는 사람은 절대 성공할 수 없습니다. 성공하고 싶다면 먼저 즐거워지는 방법을 연구하고 항상 웃어야 합니다. 웃음은 성공의 동반자입니다. 성공했을 때는 이성을 잃지 말아야 합니다. 사람은 모든 일이 순조롭게 진행되면 기쁜 나머지 반드시 기억하고 주의해야 할 일들까지 잊어버리고 경계심을 놓습니다. 그래서 성공을 눈앞에 두고 무너집니다. 반대로 어려운 상황에 처하면 의지가 꺾여 스스로 포기해버립니다. 성공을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득실에 연연하지 않는 평상심이 필요합니다. 성공했을 때 이성을 잃지 말고 실패했을 때 추태를 보이지 말아야 합니다. 천천히 꾸준하게 노력해야 합니다. 빨리 걷는다고 해서 목적지에 먼저 도착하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먼 곳에 가려면 한 발 한 발 쉬지 않고 천천히 발걸음을 내디뎌야 합니다. 삶은 시종일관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합니다. 시험에 대비하여 나태하거나 오만하지 않은 자세로 부단히 노력하는 사람만이 커다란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진실과 성실로 성공해야 합니다. 성실한 사람은 타인의 호감과 존경을 얻게 마련이며 부지런한 사람은 반드시 성공으로 보답받게 되어 있습니다. 부지런하면서 성실한 사람은 마지막 행운을 거머쥐는 주인공이 될 것입니다. 이것은 필연입니다. 지금까지 이 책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인내하고 노력하고 마음을 다스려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이 책 눈물이 나더라도 인생 앞에 무릎 꿇지 마라를 꼭 한번 읽어보시고 많은 용기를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책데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